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림코딩의 엘리입니다. 오늘 드디어 웹 개발을 위한 환경 설정을 함께 해볼 건데요. 많은 웹 개발자들이 사용하고 있는 비쥬얼 스튜디오 코드를 깔아보고 웹개발 입문 시 필수적으로 설치해야 되는 제가 왕 추천해드리는 extensions 10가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마지막으로 현업에서 쓰이는 유용한 팁 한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쥬얼 스튜디오 코드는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만든 text editing tool 중에 하나로 TypeScript 언어를 기반으로 한 오픈소스 프로젝트예요. 그 말은 이 tool을 쓰다가 불편하거나 개선해야 되는 사항들이 있다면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풀타임으로 일하고 있는 엔지니어의 지원을 적극적으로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강력한 커뮤니티가 형성되어 있어서 없는 것 빼고는 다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extensions들이 있는데요. 사실 웹 개발뿐만 아니라 Python, Go 언어, 그리고 다양한 언어들을 개발할 때도 이 Visual Studio Code 하나면 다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솔직히 회사에서는 IntelliJ IDEA를 쓰고 있는데요. 이 IntelliJ는 IDE 중에 하나로 IDE는 Integrated Development Environment의 약자로 텍스트 에디터뿐만 아니라 컴파일러, debugger, linker, 그리고 퍼포먼스 분석할 수 있는 거 굉장히 많은 것들이 한 번에 포함된 tool을 말하는 거예요. 반대로 Visual Studio Code는 Atom과 Sublime Text와 같이 간단한 text editing tool이에요. 하지만 막강한 이 plugin이나 extensions를 통해서 IDE 못지않게 파워풀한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code.visualstudio.com/download 페이지에서 이 Visual Studio Code를 다운받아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하는 운영체제에 맞게 다운로드 해주시면 되고요. 다운로드 하는 동안 아래 코멘트에 어떤 운영체제를 사용하시는지 그리고 Visual Studio Code를 사용해 본 적이 있는지 남겨주시면 다음 tutorial 만들 때 참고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하셔서 실행하시면 이렇게 이쁜 Visual Studio Code가 나오는데요. 항상 오른쪽에는 welcome 페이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파일이나 폴더를 만들 수 있게 도와주고 최근에 작성한 프로젝트 목록이 나오고요. 그리고 도움이나 또 설정할 수 있는 항목들이 나와요. 저는 방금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한 프로젝트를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Recent Part에 제 프로젝트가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마 처음 설치하셨다면 이거는 이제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왼쪽 sidebar의 첫 번째 탭은요, 여러분들의 프로젝트 파일들을 보여주는 이 파일 창이고요. 두 번째는 검색창, 세 번째는 source control이라고 해서 나중에 Git이랑 연동해서 version control이 가능하게 해주는 탭이고, 네 번째는 debugger, 나중에 문제를 찾을 때 코드를 디버깅 할 때 쓰는 tool이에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Visual Studio Code 위에 더 추가적으로 기능을 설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다양한 extensions를 확인할 수 있고 검색할 수 있고 필요한 거를 설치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일 밑에는 세팅 아이콘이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Command Palette과 Settings 그리고 다양한 메뉴들이 있죠.
여러분들 키보드 shortcut도 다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개발 툴을 이용할 때는 가능하면 자주 쓰는 아이는 shortcut key를 외워두셔서 shortcut key로 이용하는 게 편해요. 마우스로 손을 자주 옮기지 않아도 되고 빠르게 개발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데요. 내가 이거를 다 몰라도 쉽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Command Palette입니다. 이런 키보드 shortcut key를 다 외우지 않아도 Command Palette만 잘 이용하셔도 되는데요. 맥에서는 Command Shift P, 윈도우즈에서는 Control Shift P를 누르시면 이렇게 Command Palette이 실행이 됩니다. 이거는 Visual Studio Code에서 실행 가능한 아이들을 검색해서 빠르게 실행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그래서 만약에 check for updates라고 검색해서 엔터키를 누르면 업데이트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바로 가능하죠. 그리고 이 검색은 fuzzy search라고 해서 내가 단어를 다 입력하지 않아도 check for update 이런 식으로, 아니면 CU만 작성해도 연관 있는 아이들이 바로 검색이 됩니다. 엄청 편하죠. 이것만 잘 활용하셔도 좋고요. 하면서 점점 이렇게 shortcut key를 외우시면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Command KE는 Open Editors View구나 이렇게 조금 공부하시면서 하시면 되죠. 네, 여태까지 Visual Studio Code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나중에 실습하면서 조금씩 쓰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자, 이제 다음으로 extensions로 넘어가서 우리 필요한 것들을 설치해 볼 건데요. 제가 제일 처음으로 추천해 드리는 것은 Material Theme입니다. 저는 개발 툴에서 시각적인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아무래도 장시간 개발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눈에 편안한 색상을 찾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Material Theme을 설치해 보시면 다양한 색상들이 있는데 한 번씩 적용해 보시고 눈에 제일 편안한 것을 찾으시면 돼요. 근데 저는 검은색 배경이 제일 눈에 편안해서 Darker High Contrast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설치할 extension은 바로 그 밑에 있는 Material Icon Theme인데요. 이것을 설치하지 않으면 원래는 이렇게 기본적인 아이콘들이 나오는데 이 Material Icon Theme을 설치하고 나면 아이콘들이 조금 더 생동감 있게 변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필수는 아닌데 너무 이뻐서 재밌잖아요. <laughs> 그 다음으로는 Prettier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코드를 formatting 해주는 좀 편안한 툴인데요. 자, Prettier를 설치한 다음에 세팅으로 갈 건데요. 맥에서는 Command, Windows에서는 Control, 아니면 Command Palette를 이용해서 세팅이라고 하면 금방 세팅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Save 라고 검색을 하시면 Format on Save라고 돼 있죠. 그래서 우리가 파일을 저장할 때 자동으로 포맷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체크를 해주세요. 여기서 Prettier를 검색하시면 우리가 이런 포맷을 어떻게 할 건지 좀 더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쭉 내려오시면 네, Visual Studio에서는 기본적으로 탭키가 4로 되어 있어요. 그 말은 키보드에서 탭키를 누르면 스페이스바를 4번 누른 것과 동일한 효과를 주는데요. 그렇게 하게 되면 Javascript에서 많은 조건문, nesting된 조건문을 쓰거나 HTML에서 자식 요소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되면 코드가 옆으로 계속 길어져서 코드의 가독성이 떨어져요. 그래서 현업에서는 주로 2로 설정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Prettier에서 quote로 검색을 하게 되면 지금 다 single quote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밑에 Visual Studio Code 세팅에 보면 JavaScript에서 quote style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auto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것을 싱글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TypeScript에서도 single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네, 저희는 대부분 single quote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설치할 아이는 Bracket Pair Colorizer 인데요. 이렇게 괄호에 색감을 주어서 나중에 코드의 가독성을 높여주는 아이예요. 지금 예제로 main.js에 보시면 이렇게 색깔이 다 동일해서 어떤 괄호 닫는 게 어디가 닫힌 건지 확인이 좀 힘들잖아요. 그런데 이 extensions를 설치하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괄호마다 색깔들이 다르게 지정되어 있어서 어떤 게 어떤 것을 닫는지 나중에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Indent Rainbow라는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는 이렇게 들여쓰기 된 부분이 rainbow 컬러로 하이라이트 되어 있어서 코드를 읽을 때 조금 더 도움을 주는 아이인데요. 지금 extensions를 깔지 않으면 이렇게 색깔이 잘 들어있지 않아서 한눈에 알아보기가 힘들어요. 지금은 간단한데 나중에 코드가 많아지면 조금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 extension을 설치하고 다시 똑같은 파일을 열어보면 이렇게 색깔이 다르게 하이라이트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들여쓰기가 명확하게 보여서 읽는데 도움을 줍니다. 자, 다음으로 설치할 것은 Auto Rename Tag인데요. 이것은 나중에 HTML을 편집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는 아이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마음이 바뀌어서 h1 대신에 h9으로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앞에서도 바꾸고 끝나는 태그에 와서도 바꿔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extension을 설치하게 되면 앞에 태그를 바꾸면 뒤에 태그가 자동으로 바뀝니다. 보세요. 나는 div로 바꿔. 그러면 이 뒤에 태그도 자동으로 바뀌는 게 확인되시죠? 이렇게 손쉽게 태그를 바꿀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멋진 extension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extensions는요. 여기 HTML 파일에서 이 정의된 big이라는 스타일을 확인해 보려면 맥에서는 Command, Windows에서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클릭하게 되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는 일일이 CSS 파일을 찾아가서 검색해서 이렇게 아, 여기에서 정의되어 있구나 라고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CSS Peek이라는 extension을 설치해 볼 건데요.
이거는 이제 CSS를 금방 찾을 수 있게 도와주는 정말 좋은 아이예요. 다시 HTML로 돌아와서 이제 command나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클릭하게 되면 정의된 CSS 파일로 바로 옮겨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정말 꿀팁이죠? <laughs> 우리가 CSS에서 클래스별로 원하는 스타일을 지정해 놓고 HTML에서 바꾸고 싶을 때 big 말고 small로 할까 하면 일일이 타이핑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HTML CSS Support extension을 설치하시면 그런 번거로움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똑같이 HTML로 돌아가서 big 대신에 S라고만 작성해도 이렇게 자동으로 완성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간편하게 HTML에서 CSS의 자동 완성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우리가 프로젝트에서 HTML이나 CSS를 수정하게 되면 이렇게 수동적으로 브라우저에 와서 새로 고침을 눌러서 확인하고 다시 업데이트하고 다시 새로 고침을 눌러서 확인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었는데요. 네, 이제 extension에서 Live Server를 설치하시게 되면 이런 번거로움을 줄일 수가 있어요. 네, 다시 파일에 돌아오셔가지고 command palette에 Live Server라고 있잖아요. 여기서 Open with Live Server 그리고 여기 shortcut key가 있죠. 이걸 누르시면 네, 새로운 브라우저 창이 열렸죠. 그리고 이것은 제 로컬 주소예요. 여기서 다시 아까랑 똑같이 Hello Dream 이라고 저장하면 자동으로 업데이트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장만 누르면 이렇게 우리가 수정한 것이 바로바로 브라우저 상에 나오니까 따로 창을 옮겨서 새로 고침을 누를 필요가 없이 우리가 작성만 하고 저장만 누르면 자동으로 업데이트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정말 시간을 단축해주는 좋은 친구죠. 네, 여태까지 총 9개의 extensions를 보여드렸고 지금 마지막은 따로 설치할 필요가 없는 Visual Studio Code에 내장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바로 Markdown Preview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프로젝트를 GitHub에 올리시게 되면 README 파일이 항상 추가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 README 파일은 MD 파일로 바로 Markdown 파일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Markdown을 작성할 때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하면서 작성하고 싶다면 바로 Command Palette 키에 Markdown Preview를 선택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작성한 MD 파일이 어떻게 preview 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파일을 잡고 드래그 하시면 원하시는 부분에 이렇게 윈도우에 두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오른쪽에 두시면 작성하면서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Markdown을 쓰시면 원하는 대로 여러분들 코드도 작성할 수가 있어요. 짜잔! <laughs> 네, 이렇게 Markdown Preview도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사용하는 것은 Emacs인데요. 이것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Alright everyone, now we completed setting up the environment for web. Now we are good to go. Are you guys excited? I'm super excited. Can't wait to build a real project with all of you. And finally, I'll give you a practical tip that you can use while you're working on your project. And that is these websites.
실제로 프로젝트를 하시다 보면 HTML과 CSS가 이럴 때 어떻게 동작하더라 궁금증이 생길 수도 있고 또 확인해야 되는 경우도 생겨요. 그리고 특정 브라우저에서 어떤 이슈가 있다면 이 브라우저에 버그들을 리포트 해야 되는데요. 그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사이트예요. 프로젝트나 파일을 일일이 만드시지 마시고 이런 JSBin이나 JSFiddle 그리고 CodeSandbox 사이트에 오셔가지고 간단하게 HTML과 CSS 동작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현업에서 일할 때도 이런 사이트에 와서 간단하게 CSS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네, 이런 사이트를 몇 가지 알아두시면 굉장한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점점 더 실전 프로젝트에 가까워지는 거 느끼시나요? 아래 코멘트로 어떤 운영체제를 쓰시는지, 비쥬얼 스튜디오 코드를 사용하신 적이 있는지, 그렇다면 어떤 extensions를 사용하고 계시는지 남겨주시면 모든 분들과 공유도 하고 또 저도 참고해서 다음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don't forget to code your dream. Bye everyone!